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소리가 굉장히 맑게 들리네요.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388-5에 사는 안용현입니다. 새소리가 저와 함께 하모니를 이루는 것 같아요. 오케스트라 같죠? 오늘 많이 더우셨죠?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더운 날 해질 무렵 걸으면 시원한 그런 길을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럼 저와 함께 이 숲속을 걸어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온통 숲이에요. 제 집에서 이렇게 잠깐만 올라오면 이렇게 비포장길이 있는데요. 이 비포장길을 따라서 시원함을 느끼며 걸으면 되겠죠. 이렇게 찔레꽃이 피어 있네요. 자, 그럼 제가 여러분을 이 시원한 길로 안내를 할게요. 새소리를 들으며 잠시 새소리 치유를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 땅이에요. 제가 사는 이곳엔 이렇게 멋진 숲속이 있답니다. 잠시 후면 여러분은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너무 멋진 숲이 나타나거든요. 새소리가 여러분을 반기는 것 같아요. 어느새 백구가 따라왔어요. 저 녀석이 저를 따라 여기까지 왔네요. 아, 여기 앞에 보면 울창한 산림이 보이죠. 숲이에요.
길을 걷다 보면 이렇게 초롱꽃도 만난답니다. 아, 숲에서 시원한 바람이 풍겨 나오고 있어요. 여기 앞에 여기가 낙엽송이에요. 봄인가 싶더니 언제 여름이 벌써 와버렸네요. 이런 숲길을 걸으면 숲에서 나오는 피톤치드가 우리에게 행복감을 주죠. 아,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멋진 숲을 보면서 저녁에 산책을 하면 시원하겠죠? 굉장히 시원해요. 새소리로 가득합니다. 곳곳에 딸기도 피어 있고요. 아, 피어 있는 게 아니고 딸기가 빨갛게 익어 있네요. 여러분, 잠시 새소리 치유를 하세요.
여기는 어싱을 하기에 아주 좋아요. 바닥이 맨발로 걷는 어싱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곳이에요. 어싱을 하면 잃었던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라고 하죠. 어싱이 필요하신 분은 여기로 오셔요. 너무 멋진 숲길입니다. 온갖 나무가 꽉 들어차서 숲을 이루었어요. 저희 집에서 가까운, 아주 가까운 곳이에요. 저희 집에서 여기까지 오려면 1분이나 2분 정도 걸려요. 참 가깝죠. 저와 함께 숲길을 잘 걷고 계신가요? 아, 너무 시원해요. 환상적이에요. 어우, 너무 멋진 그런 곳입니다. 저는 여러분을 이 멋진 숲길로 초대하고 싶어요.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숲길을 걷고 싶으신 분은 언제든지 저에게 달려오셔요. 제 전화번호는 010-2094-7271이고요. 저는 안용현입니다. 아, 숲길이 너무 멋있네요. 저의 발자국 소리와 제 이야기가 여러분들이 새소리 듣는데 방해하는 것 같아요.
백구랑 함께 이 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밤 시원하게 지새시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